아 근데 형은요 <clears throat> 정말 저는 그때 게이가 된 줄 알았었어요.
우리 동석 씨 같은, 예, 예.
같이 술을 자리를 갔는데 <laughs>
죽을래 너?
뭐가, 뭐가 센 게 있나 봐. 뭐가 센 게 있나 봐.
아 정말 별거 아니고요.
예.
같이 뭐 제가 연극을 보고 술자리를 갔는데 술을 먹다 보니까 형님이 이제 조금씩 눈빛이 변하면서 손동작이 아 동석아.
음. 아. 아하하하하.
그래서 정말 충격을 먹어가지고 아 형 왜 이러시냐고.
오버하지 마. <laughs> 내가 언제 그랬어?
아하.
네, 게이가 되신 줄 알았었어요.
아하.
네, 제가 토크가 좀 되네요.
음.
거기서 제가 워낙 패닉 상태에 빠지니까 형님 막 손에 쥐어주고 가라.
아, 원래 본인이 들고 나가야 하는데 직접 긴장하니까 손에 쥐어줘서 이거, 이거 들고 나가라 이렇게.
네.
왠지 아까 그 몰리나 얘기를 안 했으면 되게 훈훈하고 따뜻한 얘기였는데 왠지 좀 찝찝하네요.
그렇지. 그렇지. 네. 아, 음, 얼굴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부위는? 아, 역시
애매한 질문만 어려운 질문만.
너무 많아서.
네, 네.
아 아니 아니죠. 저도 막 많이 못생긴 것 같아요.
와! 이게 무슨 망언인가요? 아우!
아 제가 솔직히 그렇게 잘생기지는 않아요.
와! 나 돌아버리겠다 정말. 그래요.
어.
아, 아, 관객들이 이렇게 얘기한다는 건, 음, 조금 잘생기시긴 하셨어요. 키도 크시고.
아니 근데 정말 잘생긴 사람들이 많아서.
어, 어디요?
네. 어.
롯데월드요?
형님도 다 멋있잖아요.
아, 뭐, 여기, 여기.
네. 도와주세요.
그래. 우리, 우리, 우리 다 잘생겼다고 칩시다.
보고 싶진 않네.
묻어갑시다. 알겠습니다. 뽀또? 뽀또는 동석 씨?
아, 아, 네.
음.
제가 초등학교 때부터 주근깨가 많았어가지고요.
음.
그때 이제 꽃도 과자가 한창 열중이었었어가지고 친구들이 항상 볼을 갖다 대고 뽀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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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항상 이렇게 놀렸던 기억이 나네요. 네.
아, 아, 알겠습니다. 사진 보여주시죠.